안녕하세요. 유성난원입니다. 오늘은 6월 12일 수요일입니다. 오늘 종자성이 아주 좋은 품종도 있습니다. 눈여겨보시고요. 필요한 품종 연락을 주십시오. 오늘 제가 10품종을 준비를 했는데요. 명명품 3종이고요. 무명 7종입니다. 지금부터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 1번 주금소심 태홍소입니다. 작은 전체적으로 깔끔하고요. 2번 주금두화 만물입니다. 작 상태는 깨끗하고 좋습니다. 신화 하나 뿌리 잘 내리고 있고요. 3번 중합중투 다보금입니다. 다보금인데요. 작은 깔끔하고요. 전진촉이 발전이 되어서 나왔습니다. 그리고 색감이 정말 좋습니다. 4번 무명 산반입니다. 모촉에도 산반 무늬는 소멸되지 않았고요. 전진촉은 전면적으로 산반 무늬가 화려하게 잘 발현이 되었네요. 좋은 꽃을 피워보십시오. 5번 무명 입변중투입니다. 엽성이 까랑까랑하고요. 병과 압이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신화가 정말 예쁘게 성장 중에 있네요. 6번 입변복륜입니다. 복륜밥도 항복륜밥이 잘 먹었고요. 엽성이 까랑까랑하고요. 그리고 후육질의 엽성이고 복륜 무늬가 정말 좋습니다. 종자성은 아주 우수합니다. 7번 무명 서산반인데요. 엽성이 정말 좋고요. 그리고 서산반 무늬가 화려하게 잘 발현이 되었는데요. 좋은 꽃을 피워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꽃을 피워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8번 무명 입변중투호입니다. 엽성이 까랑까랑하고요. 중토 호줄은 잘 들어있고요. 진청의 엽성으로 종자성이 아주 좋습니다. 9번 무명 입변중투입니다. 초세가 정말 예쁘고요. 색감과 변이 좋습니다. 그리고 압성도 좋습니다. 10번 무삼국무지입니다. 무삼국은 원판 중투하인데요. 현재 작은 좋습니다. 종자목입니다.
1번부터 치수와 벌버 그리고 뿌리 상태 확인하면서 출발해 보겠습니다. 1번 주금소심 태홍소입니다. 태홍소는 하얀과 색감이 정말 좋고요. 전시에서도 항상 큰 상을 받는 품종 중에 하나입니다. 현재작은 전체적으로 깔끔하고요. 새촉이고요. 전진전진입니다. 또한 신화눈이 하나 움트고 있고요. 치수는 14에 0.9, 금액은 15만원입니다. 주금소심 태홍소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배양해서 작품도 만들어 보십시오. 주금소심 태홍소 뿌리입니다. 뿌리 정말 좋습니다. 가닥수도 많고요. 배양 상태가 아주 좋네요. 그리고 신화눈이 하나 움트고 있습니다. 엽은 전체적으로 깔끔하니 좋네요. 주금소심 태홍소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배양해서 작품도 만들어 보십시오. 추천드립니다. 2번 주금두화 만물입니다. 만물은 주금두화인데요. 전시에서도 항상 수상 꺼내들은 아니고요. 현재작은 전체적으로 깔끔하고요. 진청의 엽성으로 어디 흠잡을 곳 없이 빳빳하니 좋습니다. 전진 한 촉이고요. 신화 하나 현재 성장 중에 있는데요. 신화뿌리 두 가닥 잘 내리고 있습니다. 신화가 정말 예쁘네요. 치수는 12에 0.85, 금액은 14만원입니다. 주금두화 만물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배양해서 작품도 만들어 보십시오. 추천드립니다. 주금두화 만물 뿌리입니다. 뿌리 모촉은 두 가닥이고요. 신화 하나 성장 중에 있는데요. 신화 뿌리 두 가닥 하얗게 잘 내리고 있고요. 끝으로 생장점 살아있고요. 전체적으로 뿌리 네 가닥이네요. 그래서 배양하는 데는 문제가 없을 것 같고요. 벌브가 실해서 신화도 튼실하게 성장 중에 있네요. 엽은 깔끔하고 좋습니다.
주금두와 만물 입실하여 촉수 늘림에서 배양해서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3번 중합중투 다보금입니다. 색감이 정말 좋네요. 그리고 압성도 좋고요. 전체적으로 작은 좋습니다. 전진이 발전을 했고요. 또한 전진이 목대가 굵게 올라와서 현재 작이 좋네요. 세촉이고요. 전진입니다. 치수는 13에 0.75, 금액은 17만원입니다. 한 입장에 약간의 스크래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격을 저렴하게 책정을 했습니다. 중합중투 다보금 입실하여 촉수 늘려보시고요. 배양해서 작품도 만들어 보십시오. 우수 품종 추천드립니다. 중합중투 다보금 뿌리입니다. 뿌리 정말 좋습니다. 배양 상태가 아주 좋고요. 완전 최상이네요. 끝으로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도 있고요. 그리고 엽은 전체적으로 깔끔하니 좋고요. 색감이 정말 좋네요. 압성도 좋고요. 발전을 거듭해서 전진은 벌보도 실하고 엽도 실하게 나와서 현재 성장 중에 있네요. 작은 정말 좋습니다. 중합중투 다보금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배양해서 작품도 만들어 보십시오. 추천드립니다. 4번 무명산반입니다. 모촉도 산반 무늬는 소멸되지 않았고요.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진청의 엽성이고요. 신화는 정말 화려하게 산반 무늬를 뽐내고 있네요. 신화 정말 예쁩니다. 두 촉이고요. 치수는 13에 0.7, 금액은 6만원입니다. 무명산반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좋은 꽃도 한번 피워보십시오.
무명산반 뿌리입니다. 뿌리 정말 좋습니다. 전체적으로 건강하고요. 배양 상태가 아주 좋습니다. 끝으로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가 대부분이고요. 그리고 산반 무늬가 화려하게 잘 발현이 되었네요. 잎장마다 발현이 잘 되었고요. 까랑까랑하니 종자성은 아주 좋습니다. 무명 입변 산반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5번 무명 입변 중투입니다. 엽성이 까랑까랑하네요. 그리고 병과 압성이 정말 좋습니다. 엽성도 후육질이고요. 종자는 정말 좋네요. 그리고 신화는 정말 화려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목대도 굵고요. 한 촉이고요. 신화 하나 현재 성장 중에 있는데요. 신화의 뿌리 세 가닥 잘 내리고 있습니다. 치수는 15에 0.85, 금액은 9만원입니다. 무명 입변 중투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배양해 보십시오. 무명 입변 중투 뿌리입니다. 뿌리 가닥수는 7가닥인데요. 검은 뿌리이지만 단단하고요. 배양하는 데는 문제가 없을 것 같고요. 신화는 하얗게 뿌리 세 가닥 잘 내리고 있습니다. 생장점도 살아있고요. 그리고 엽은 중앙 무늬가 좋네요. 엽성도 까랑까랑합니다. 무명 입변 중투 촉수 늘림에서 배양해 보십시오. 6번 무명 입변 복륜입니다. 엽성이 까랑까랑하고요. 빳빳하니 힘이 있습니다. 또한 항복륜 밥이 정말 잘 먹었네요. 종자성은 아주 우수하고요.
두 촉 전진 전진이고요. 신화 하나 현재 성장 중에 있는데요. 신화뿌리 두 가닥 잘 내리고 있습니다. 또한 신화 정말 예쁘네요. 치수는 13에 0.7, 금액은 7만원입니다. 무명 입변복륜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좋은 복륜화를 펴서 합천 무명품대회에 출품해 보십시오. 우수한 품종 추천드립니다. 입변복륜 뿌리입니다. 뿌리 좋습니다. 끝으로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가 많고요. 가닥수 전체적으로 많습니다. 그리고 신화 하나 현재 성장 중에 있는데요. 신화 뿌리 두 가닥 잘 내리고 있고요. 엽성이 까랑까랑하고요. 끝으로 복륜밥이 정말 많이 먹었네요. 항복륜입니다. 종자성은 아주 좋고요. 입변복륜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배양해서 작품도 만들어 보십시오. 7번 무명 서산반입니다. 초세가 정말 예쁩니다. 그리고 잎장마다 서산반 무늬는 화려하게 잘 발현이 되었고요. 전체적으로 작은 깔끔하니 좋습니다. 또한 변이 정말 예쁘네요. 두 촉이고요. 전진전진입니다. 신화 하나 현재 성장 중에 있는데요. 신화뿌리 한 가닥 잘 내리고 있고요. 치수는 18에 1.0까지 나오네요. 금액은 7만원입니다. 무명 서산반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좋은 꽃도 한번 피워보십시오.
배양해 보십시오. 서산반 뿌리입니다. 뿌리 정말 좋습니다. 끝으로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가 대부분이고요. 전체적으로 가닥수도 많아서 정말 좋네요. 그리고 신화 하나 현재 성장 중에 있는데요. 신화도 뿌리 한 가닥 잘 내리고 있고요. 엽은 전체적으로 깔끔하니 좋고요. 서산반 무늬가 화려하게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입실하여 어떤 꽃이 나올지 기대를 하면서 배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배양해 보십시오. 8번 무명입변중투호입니다. 자기 힘이 있고요. 빳빳합니다. 그리고 중투호 무늬가 잎장마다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현재 작은 전체적으로 깔끔하니 좋습니다. 새촉이고요. 신화눈이 두 개 움트고 있습니다. 그래서 촉수는 금방 늘어날 것 같고요. 치수는 14.5에 0.6, 금액은 9만원입니다. 무명입변중투호 입실하여 배양해 보십시오. 입변중투호 뿌리입니다. 뿌리 괜찮습니다. 약간 검은 뿌리 있지만 단단하고요. 끝으로 생장점 살아있어서 전체적으로 괜찮네요. 그리고 신화눈이 현재 두 개 움트고 있고요. 엽성은 까랑까랑하니 좋고요. 오리지널 입변입니다. 그리고 새촉인데요. 작년 신화를 두 촉 받아서 전진이 두 촉입니다. 무명입변중투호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9번 무명입변중투입니다. 초세가 정말 예쁩니다. 그리고 앞선과 변이 정말 좋네요. 색감도 좋고요. 엽성도 빳빳합니다.
새촉이고요. 신화 하나 현재 성장 중에 있고요. 또한 신화눈이 하나 움트고 있습니다. 그래서 촉수는 금방 늘어날 것 같고요. 벌버 하나 있습니다. 치수는 14.5에 0.8, 금액은 18만원입니다. 한 입장이 뒷대에 잘렸지만 그 후에는 전체적으로 깨끗하니 좋습니다. 종자성이 우산 무명 입변중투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작품도 만들어 보십시오. 입변중투 뿌리입니다. 뿌리 좋습니다. 가닥수가 정말 많네요. 그리고 끝으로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도 있고요. 전체적으로 뿌리 건강하니 좋습니다. 그리고 신화 하나 현재 가을 신화가 성장 중에 있는데요. 신화 뿌리 잘 내리고 있고요. 또한 신화 눈이 두 개 움트고 있습니다. 그래서 촉수는 금방 늘어날 것 같고요. 엽은 까랑까랑하니 힘이 있고요. 색감이 정말 좋습니다. 뒷대는 잎장수 한 장이 잘린 게 있고요. 전체적으로 작은 깔끔하니 좋습니다. 무명 입변중투 입실하여 촉수 늘리면서 배양해 보십시오. 10번 무상국 무지입니다. 무상국은 원판 중투화인데요. 하양이 동그라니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중투화도 정말 예쁩니다. 현재 작은 무상국 무지인데요. 작 상태는 전체적으로 깔끔하니 좋고요. 새촉이고요. 신화 하나 현재 성장 중에 있는데요. 신화의 뿌리 세 가닥 잘 내리고 있습니다. 치수는 23.5에 0.7, 금액은 6만원입니다. 원판 중투와 무상국 무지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무삼국 무지입니다. 뿌리 괜찮습니다. 끔찍만 단단하고요. 끝으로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가 많고요. 전체적으로 뿌리 괜찮습니다. 그리고 가을 신화가 현재 성장 중에 있는데요. 가을 신화의 뿌리 세 가닥 잘 내리고 있고요. 엽은 뒷대 한쪽은 잎장이 잘린 게 있고요. 그 외에는 괜찮습니다. 무삼국 무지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6월 12일 수요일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신 후 필요한 품종이나 배양하고 싶은 품종이 있으면 언제든지 전화나 또는 문자로 연락을 주십시오. 그리고 구독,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세요. 오늘도 행복하고 즐거운 날 되시고 늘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